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인아입니다. 자, 제가 오늘 들고 온 종목도 리플이고요. 리플 지금 생각보다 또 주춤한 모습 보여주고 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시죠. 자, 하지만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리플을 생각하게 된다면 훨씬 더 밝은 미래를 상상하실 수가 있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 영상 속에서 전부 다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제 있었던 이벤트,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벤트까지 말씀을 드릴 거고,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종목 상담까지 영상에서 진행해 볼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꼭꼭 달아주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리플 화이팅! 혹은 서인아 화이팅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많이 행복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양해의 말씀 하나 구할 게 있습니다. 제가 오늘도 편집을 안 하고 올릴 거기 때문에 조금 버벅버벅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그냥 조금 무시하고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어제 무슨 일이 있었어요? 트럼프 취임식이 있었죠. 자, 거기서 이제 연설을 하는데 거기서 우리 코인 시장 얘기를 해줬어야 됐단 말이야. 근데 한마디도 안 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렇게 기대했던 트럼프가 취임 첫날 암호화폐에 대한 행정명령을 내세우지 않았다. 하나도 얘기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제 연설도 계속 제가 새벽에 라이브 방송했던 거 들어오신 분들 계시죠. 자, 거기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제발 한 번만 입을 열어줘라. 한 번만. 비트코인 좋아요. 한 번만 해줘라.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렇게 안 하더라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트럼프 취임식 이전에 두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나올 가능성. 다만 조정이 나오더라도 금방 회복하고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가능성에 대해서는 조정 없이 그냥 상승 때려버릴 가능성. 두 번째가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트럼프가 이 행정명령에 대해서 발표할 때 비트코인을 미국의 전략적 준비자산으로 채택하겠습니다. 한마디만 하면 미친 듯이 그냥 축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하지만 시장은 우리에게 그렇게 호락호락 기회를 주지 않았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이번에 행정명령에 대해서는 암호화폐 관련된 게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우리가 어쨌든 앞으로 가야 될 시장이 너무나도 많이 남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제 예상했던 첫 번째 조정이 나왔다가 갈 것이다 라는 결과가 나왔죠. 조정이 언제까지 나올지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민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조정 짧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조정 얼마나 짧을 거냐, 제가 비트 기준으로 말씀드렸었죠. 자, 비트 어제까지 조정 받다가 또 지금 오늘 또 반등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저는 뭐 조정이 길게는 이번 주 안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뭐 짧게 조정이 나오고 갈 거다라고 말씀드린 건 이틀 3일 안에 쇼부 볼 거다라는 얘기였거든요. 일단은 지금 현재 우리 시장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히려 비트가 조정받고 다른 종목들 내려갈 때 리플 같은 경우는 잘 버티는 모습 보여줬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살짝 조정이 나온다라고 해서 못 버티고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4,600원대 굉장히 잘 버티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뭐 리플이 4,900원대까지 갔다 왔기 때문에 4,600원대가 왔으니까 폭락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얼마나 올라왔는데 요거 조금 내려앉았다고 이걸 폭락이라 그러면 어쩝니까? 아니 무슨 수익을 15% 20% 먹여줘도 이거는 폭등이라고 얘기 안 해. 근데 우리 여러분들 2% 3% 떨어지면 폭락이라 그런다? 요거는 좀 아니지 않나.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런 중장기 종목들을 투자할 때는 여러분들이 조금 마음을 딱 다 잡고 멘탈을 잘 잡고 우리만의 제대로 된 매수 기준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매매 기준이 딱 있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항상 중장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내려올 때 조금씩 나눠서 매수를 하셔라. 분할 매수하시고 올라갈 때 조금씩 나눠서 매도하셔라. 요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요렇게 하게 되면 요렇게 매도해서 현금 만든 걸로 내려왔을 때 조금씩 또 매수를 하게 된다. 그러면 내려올 땐 더 이상 이게 하락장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기회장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꼭 이렇게 매매하셔야 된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시장 얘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 완전한 반등을 잡았다. 지금 또 상승이 미친 듯이 폭등이 시작됐다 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실정이죠. 자, CVD 자료를 봤을 때도 자, 보시게 되면은 가장 큰 고래인 갈색 고래와 보라고래도 매수세를 엄청나게 보여주다가 지금은 살짝 줄여놓고 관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 같은 경우에도 내가 세력이 될 수도 없고 세력을 이겨먹을 수도 없지만 세력을 가장 가까이 쫓아가는 개인은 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저는 이겁니다. 자, 이때도요 보시게 되면은 오르기 전에, 이 시장이 오르기 전에 갈색고래와 보라고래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매수세를 보여줬어요. 자, 하지만 이때는 개인들이 무서워서 절대로 매수할 생각을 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매매 기준을 딱 제대로 가지고 내려올 때 조금씩 담을 수 있는 그런 개인이 되셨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지금 봤을 때 뭐 트럼프가 행정명령 발표를 안 했기 때문에 이제 폭락장이 시작된 거 아니냐, 이 시즌 종료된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제가 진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자, 요걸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레인보우 차트인데요. 보통은 이 레드까지 갔을 때 최고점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보시게 되면은 여길 찍고 나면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지금 보면 어디예요? 지금 그린이에요, 여러분.
한참 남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고점, 아직까지 이 반감기 사이클의 고점은 한참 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를 잘 해놔야지 요 사이클 안에 제대로 돈을 벌어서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걸 보시게 되면요. 트럼프 행정부가 공화당 의원들에게 보낸 문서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 비트코인 전략적 준비자산으로 채택됐다, 안 됐다 요런 얘기가 전혀 없어요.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가 없어. 일단은 이게 우선순위에 포함되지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왜 트럼프가 이런 결정을 하고 취임식에서 왜 얘기를 안 했을까? 당선되기 전에는 나는 암호화폐 대통령이 될 거다라고 하고 막 비트코인 사랑해요 난리를 쳤더니 트럼프가 왜 이번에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여러분, 트럼프 취임하기 전에 트럼프 밈코인이 나왔습니다. 이거를 트럼프가 냈어요. 오피셜로 완전히. 근데 여러분, 한 나라에, 그것도 세계 1위 국가에 대통령이 밈코인을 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솔직히 처음에 이거 막 scam인 줄 알았어요. 다 거짓말인 줄 알았어. 누가 미국 대통령이 이런 걸 냈을 거라고 생각을 해. 다른 사람들 반응도 처음에 똑같았잖아요, 여러분. 자, 근데 이런 식으로 뭐 수익을 많이 본 사람도 있고 이번에 막 진짜로 갑자기 떼부자가 됐다 한 사람도 나왔는데 그걸 떠나서 너무 좀 가벼워 보인다는 생각 들지 않으신가요? 미국의 대통령이 밈코인을 냈다. 그래서 요런 거 가지고 조금 질타를 또 많이 받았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취임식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를 하기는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비트코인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앞으로 미국 부채 상환에 대해서 방법을 찾은 게 우리 코인 시장이었기 때문에 어차피 미국에서 밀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트럼프 연설 요약본이 어떻게 됩니까? 인플레이션 잡겠다. 그리고 뭐 에너지를 적극 시추할 거다. 그리고 천연가스랑 석유를 생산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경제 관련해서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그리고 뭐 불법 이민자도 추방하겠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하나 나옵니다. 정부 효율부. 우리 머스크를 수장으로 앉힌 정부 효율부, 이 도지에 대해서 언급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에게 힌트는 줬지만 완전한 찬스는 주지 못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또 취임식에서 특정 자산에 대해서 언급을 또 할 수 있겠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적극적으로 비트코인을 미국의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채택하겠습니다 라고 발언을 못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는 트럼프도 그렇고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어느 정도 광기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혹시나 취임식에 그런 발언을 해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시장이 난리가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근데 어쨌든 우리가 요게 빗나갔을 때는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꼭 취임식이 아니더라도 비트코인을 준비적 전략 자산으로 채택할 수 있는 부분은 아직까지 가능성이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바라보셔야 되느냐. 일단은 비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어디까지 더 갈 거냐라고 봤을 때 저는 이번 사이클 안에 최소 3억 5천까지는 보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최대 4억 정도까지도 상승할 수 있을 걸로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알트코인들의 시즌은 대체 언제 오는가? 일단은 지금 비트가 더 올라야 돼요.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좀 떨어져야 되는데 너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또 독주를 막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알트코인 시즌 index도 봤을 때는 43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조금 지금은 힘들다. 어쨌든 알트코인 시즌이 오려면 비트가 더 올라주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을 해줘야 된다. 하지만 여러분들 하루하루 수익 나는 종목은 계속 나옵니다. 자, 제가 그래서 커뮤니티에도 우리 여러분들 그날그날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종목 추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도 종목 나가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런 식으로 보시게 되면 제가 소통방 전용 픽해서 종목 상담도 남겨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솔라나 잘 들고 계시죠? 슬슬 또 쏠 때 됐습니다. 제가 이거 17일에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자, 17일에 솔라나 어떻게 되나 봅시다. 지금 또 많이 내려왔지만 17일은 요때예요, 여러분. 자, 요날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40% 넘게 상승을 했던 솔라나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어떤 종목들을 잡아 나가야 되는지, 중장기 종목들은 어떤 거, 단타 종목은 어떤 종목, 어떻게 투자해서 만들어 가야 되는지 전부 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랑 또 오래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시드를 또 빵빵하게 많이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이걸 보시게 되면 실제 구독자 인증 내역이고요. 자, 뭐 500만 원에서 1억 5천, 이렇게 3,600에서 3억 6천 이런 식으로 시드를 많이 불려놓으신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드를 잘 만들어 놓게 되면 여기서 수익으로 만들어 냈을 때 더 큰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고, 나는 근데 시드가 너무 적어서 이런 거 참여 못할 것 같은데, 자, 70만 원 가지고 6천만 원 만드신 분도 계세요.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대로만 잘 따라오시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 절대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 아직 25년도 이번 불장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불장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반감기가 4년 한 번씩 오죠. 이번 연도 25년도가 강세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연도가 지나게 되면 나머지 2년 동안은 약세장이 와요. 하락장이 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서 나머지 1년 동안 또 회복장이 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회복장까지 지나고 나면 다시 강세장이 찾아오는 건데, 그래서 이번 연도를 놓치면 여러분들이 또 4년을 기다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번에 확실히 돈 벌어서 졸업하실 수 있도록 서인아와 함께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같이 이렇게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자, 지금 요렇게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실 거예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밑에 내려보시면 제가 이렇게 설명에도 댓글에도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요런 창이 떠요. 여기서 서인아의 무료 소통방 참여를 꼭 체크박스 해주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숫자만 적으시면 제출이 안 됩니다. 자, 여기를 봐주시면 010 다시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중간에 빼기빼기를 넣어주셔야지만 제출이 가능하시고요. 자, 이렇게까지 제출을 완료를 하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참여하셔서 이번 연도 25년도 불장 절대 놓치시지 않기를 바라겠고, 이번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셨던 종목 상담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어제 또 새벽에 라이브 하고서는 오늘 또 차트 보느라 밤새고 했더니 자꾸 목이 나가네요. 그냥 그렇다고요. 자, 빗썸에 트럼프 올랐는데 어떤가요? 트럼프 잠깐 봅시다. 아직 상장 안 됐나봐요. 근데 일단은 저는 조금 소스가 끝나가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상장되고 볼게요. 수이 헤데라 폴카닷 궁금합니다. 수이 지금 반등 잡아서 괜찮은 것 같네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또 너무 빠듯하게 찍고 있어서 오늘도 빨리빨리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헤데라도 지금 괜찮아요. 폴카닷도 반등 잡았네요. 좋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이제 또 튀어 오르려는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담으실 종목 많으실 거예요. 리플 만만세 채팅방 가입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온도 탈출할 수 있을까요? 솔라나. 근데 지금 다 중장기 종목들을 말씀하고 계시네요. 온도 같은 경우에도 저는 조금 중장기로 보셨을 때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일단은 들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솔라나도 지금 떨어졌을 때 들어가면 참 좋죠. 좋습니다. 지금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하이브 고점에 물려있는데 이 고점? 어떡하죠? 지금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내리긴 했는데 여기서 아마 횡보하다가 잡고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유 자금이 있으시면 좀 물타기를 하시는 게 어떨까.
알겠습니다. 솔라나 금방 오를까요? 저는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습니다. 넴, 시아코인, 계속 마이너스. 넴은 근데 저는 글쎄요. 그렇게 크게 오를 것 같지 않습니다. 가끔 한 번씩 슈팅을 쏠 수는 있겠는데 그거는 세력들 장난질이라서 그거 보고 들어가시면 좀 안 될 것 같고요. 시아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차트가 너무 안 좋은데요. 물타기에서 나올 수 있으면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른 종목 들어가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타이코, 크레딧코인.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차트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 자꾸 바닥을 뚫고 내려가려고 해요. 크레딧코인은 여기서 계속 그냥 횡보할 거예요. 여기서 횡보하다가 쏠려면 좀 오래 걸릴 것 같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인 것 같습니다. 인아님 화이팅 감사드립니다. 스토리지 792원 평단인데 이 친구도 지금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스토리지도. 반등 잡고 하면은 평단까지는 금방 올라올 수 있는데 반등을 금방 못 잡으면 더 하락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신규로 들어가도 될까요? 이더리움 좋죠. 좋습니다. 이더리움 지금 신규로 들어가셔도 돼요. 이 친구도 단타로 보시지 않는 겁니다. 중장기로 보셔야 되고, 도지, 시바이누 얘네는 지금 좋죠. 도지 지금 막 올라오잖아요. 지금 또 저거 이미지 올렸던데 도지? 시바이누도 덩달아서 오르고 있네요. 좋습니다. 이 친구들은, 밈코인들은. 리플 지금 추매할까요? 지금 현금 여유 있으시면 해놓으시면 좋죠. 근데 조금 더 내려갔을 때 하셨으면 더 좋았죠. 그쵸, 맞습니다. 리플, 도지 둘 다 수익 중인데 오를 때 조금씩 팔고 내릴 때 추매하고 있는데 단가가 계속 올라가요. <laughs> 맞습니다. 그래도 요렇게 투자하시는 게 맞아요. 잘하고 계세요. 서인아 화이팅 감사드립니다. 레이어제로, UX링크 12 궁금해요. 레이어제로. 이 친구도 이제 반등을 잡는 것 같긴 한데 UX링크는 아까 봤나요 우리? 이 친구도 지금 막 내려오네. 제가 봤을 때 여기까지도 하락할 것 같은데요. 800원대, 900원대. 그리고 12 시빅도 차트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가능하면 좀 물타기를 해서 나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이분 또 나타나셨어. 행복한 백수님. 저와 관점이 굉장히 비슷하신 분입니다. 리플 오늘 최한 얼마 찍을까요? 어제 오타? 어제 오타? 공이나? <laughs> 이거 다르셨던 건가? 괜찮아요. 그러실 수도 있죠. 리플 오늘 최하점 이미 찍고 올라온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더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여기서 유지해 줄 것 같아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까요? 네, 더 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버텨줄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알고랜드는 얘네 있잖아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 ISO 2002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지금 소문나 있는 종목들은 있잖아요. 리플 오를 때 같이 올라갈 때 그때 먹고 나오세요. 이 친구들은 계속 들고 가는 거 아닙니다. 알고랜드 기 잘 모으고 있어요. 볼까요? 그건 그런데 저는 알고랜드는 글쎄요. 단타성으로 먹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온도 1730원인데 추매해도 될까요? 기다려야 할까요? RWA가 이더리움이랑 관련 있는 종목인가 궁금합니다. RWA는요, 실물자산 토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대장으로 불리고 있는 온도기 때문에 1730원 지금 수익 중이시죠? 뭐 추가적으로 매수하셔도 괜찮기는 한데 이 친구는 살짝 더 내려오지 않을까요? 조금은 1900원 초반대 그때 한번 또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저를 대신해서 다 답변을 달아주고 계시네요. 이더리움 승산 있을까요? 트럼프 밈코인은 일단은 좀 기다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소스가 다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쨌든 요거 막 슈팅 쏠 때 그때 막 다 쫓아서 들어가서 돈 벌 사람은 이미 다 벌었기 때문에 놓친 건 뒤돌아보지 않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더리움 승산 있죠. 왜 없습니까? 이거 봐, 또 와서 댓글 달아주셨어. 서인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스택스, 앱토스, 시바이누, 디센트럴랜드 봐주세요.
스택스. 지금 완전 바닥권이에요. 제가 봤을 때 스택스는 지금 잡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앱토스. 앱토스는 지금 차트가 조금 애매하네요. 디센트럴랜드. 뭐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조금 더 관심을 받아줘야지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물량이 실려줘야 됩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었고, UX링크 말씀드렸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요. 헤데라도 봐드렸고요. 트론 무브먼트, 페페, 모카버스. 요거 밈코인들은 다 공통점이 있어요. 지금 다 차트 잘 만들어가고 있고 화제성만 조금 받쳐주면 됩니다. 트론 차트 좋아요. 근데 요거는 이런 빔을 기대하시면 안 돼요. 요때 이거 비상계엄령 떴을 때 그때입니다. 업비트 빗썸에서 출금 안 되니까 다른 데로 옮기려고 트론 막 사서 그랬던 거예요. 그리고 무브먼트. 무브먼트. 뭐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조금 더 하락할 수도 있겠네요. 900원대까지, 930원대까지. 여기서 이렇게 반등 잡느냐 못 잡느냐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모카버스. 모카버스는 250원까지 왔네요. 다 왔네. 여기서 반등 잡을 겁니다. 250원 딱. 반등 잡고 올라갈 것 같아요. 도지 556원. 수익인데? 들고 계세요. 모카버스 말씀드렸고요. 3대 밈코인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리스크, 앱토스는 말씀드렸고요. 얘도 이제 막 반등 잡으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상승하는 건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매직에 된. 아, 얘는 안 좋은데? 상태가 안 좋아요, 지금. 바닥을 제대로 잡고 올라와야 돼. 짚어야 올라오지. 근데 자꾸 늪으로 빠지면 어떡해. 지금 차트 좋지 않습니다. 일단은 가능하시면 더 하락하게 되면 물타기 좀 하세요. 리플, 솔라나, 도지코인, 시바이누, 주피터 계속 가지고 가도 될까요? 나머지는 괜찮고요. 주피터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요. 주피터 아니요. 주피터 많이 물리셨나요? 물타기에서 손절하시면 좋겠는데. 바나.
와, 바나 너무 내려갔네. 이번에는 찐반일까요? 바나는 솔직히 반등만 제대로 잡게 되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슈팅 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계속 바닥을 못 잡았기 때문에 내려간 거거든요. 이번 반등이 찐이기를 기대를 해봅시다. 그리고 이게 양봉이 조금씩 더 올라오는 느낌이 들면 요때 좀 추가적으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이브 말씀드렸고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얘도 상승이 끝난 것 같진 않은데요. 장난질을 너무 많이 쳐가지고. 네, 한 번 더 쏴줄 것 같습니다. 히포크라 샌드박스. 얘도 아직까지는 상승 기회 있습니다. 근데 조금 급하시다면 물타기에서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샌드박스는 뭐 여기서 그냥 계속 횡보하고 있는데요. 이 박스권 안에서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다가 어느 순간 또 상승하는 종목입니다. 도지 매도 타이밍 아직 들고 계세요. 제타체인, 아이오타. 얘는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아이오타는 다시 이 위로 올려놔야 돼요. 500원대 위로 올려놓게 되면은 그래도 상태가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불장 끝났나요? 아니요. 이제 시작입니다. 네, 기다려보세요. 도지코인 말씀드렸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또 트럼프도 그렇고 저기 도지 로고 또 다시 올렸잖아요. 금방 또 올라갈 겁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렸는데 또 시간이 또 오버가 돼버렸네. 정말 빨리 영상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요. 자, 우리 여러분들 오늘도 꼭 성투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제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안 절었는데 마지막에 살짝. 자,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또 어제 밤을 샜더니 컨디션 회복이 안 되네요. 정말. 아우, 힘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고생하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우리 여러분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내일은 더 좋은 컨디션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